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친밀하게 알고 있을 것이라고 의심되는 한순간으로 저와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한밤중입니다. 집은 조용합니다. 바깥 세상은 잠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눈이 떠집니다. 시계는 새벽 3시, 어쩌면 4시를 가리킵니다. 소음은 없었습니다. 명백한 이유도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여러분은 깨어 있습니다. 심장이 조금 더 빨리 뜁니다. 마음은 갑자기 천리를 달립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반응은 종종 좌절입니다. 오, 안 돼, 또야. 나는 잠을 자야 해. 우리는 합리화합니다. 내가 마신 커피 때문이야. 나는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 그러나 우리 존재의 깊은 곳에는 무언가 다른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끈질긴 의심이 있습니다. 일상의 베일 뒤에 숨겨진 영적인 현실을 밝히는 데 능숙했던 C.S. 루이스는 신성이 종종 천둥과 번개 속에서가 아니라 눈에 띄지 않는 작은 기적, 하나님의 손길의 미묘한 밀침 속에서 우리 삶에 나타난다고 가르쳤습니다. 만약 이 밤의 깨어남이 그러한 밀침 중 하나라면 어떨까요? 새벽의 침묵은 공허가 아닙니다. 그것은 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기를 갈망하시는 빈 캔버스입니다. 위대한 예언자 엘리야는 바람, 지진, 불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찾았지만 세미한 소리, 부드러운 침묵 속에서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소리치는 세상, 끊임없는 소음, 끊임없는 알림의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분을 들을 만큼 조용하게 만드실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새벽 3시일지도 모릅니다. 개종 전의 루이스 자신처럼 우리의 자연스러운 경향은 저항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설명하고 단순한 생물학적 현상으로 축소하는 것입니다. 예기치 못한 기쁨에서 루이스는 하나님으로부터의 그의 긴 도피, 그를 쫓는 존재에 대해 자신을 방어하려는 시도를 묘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중 많은 이들이 한밤중에 깨어났을 때 똑같이 합니다. 우리는 다른 쪽으로 돌아눕고 잠을 강요하고 초대를 무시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그 초대를 받아들일 것입니다. 우리는 미지의 것을 탐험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깨어남이 우연이 아니라 신성한 부름이라는 가능성을 고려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33장 3절에서 약속하시기 때문입니다. 너는 나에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리고 어쩌면 우리를 부르짖도록 초대하는 그분의 방식은 가장 조용한 시간에 우리를 부드럽게 깨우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왜 고요한 새벽 시간을 선택하시는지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시간의 신성한 구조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대 히브리인들에게 밤은 어둠의 단일한 덩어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특정 영적 목적을 가진 시간의 기간인 경갱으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대략 새벽 3시에서 6시까지 이어지는 사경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밤새 기도하신 후 폭풍우 속에서 제자들을 만나러 물 위를 걸으신 것은 사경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종종 당신의 예언자들과 종들을 만나신 것은 이 기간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그것은 외부적으로나 내부적으로나 가장 큰 침묵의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가장 조용하고 우리 자신의 영혼이 가장 수용적일 때입니다. C.S. 루이스는 두 종류의 시간을 훌륭하게 구별했습니다. 시계의 시간, 흘러가는 시간인 크로노스와 하나님의 시간, 적절한 순간, 올바른 계절인 카이로스입니다. 새벽 3시는 크로노스 시계의 한 지점일 수 있지만 종종 그것은 카이로스의 순간, 신성한 기회의 창입니다. 시편 46편 10절은 명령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우리의 끊임없는 소음 문화는 낮 동안 이 명령을 지키는 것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새벽 3시에 고요함은 우리에게 강요됩니다. 침묵은 하나님의 언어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물학조차도 그분의 계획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신경과학은 우리의 자연스러운 수면 주기가 밤 동안 의식의 창을 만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생물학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이 설계하신 그 순간들을 우리와 이야기하기 위해 사용하실 수 없겠습니까? 루이스는 항상 신앙과 이성이 적이 아니라 파트너라고 주장했습니다. 과학은 우리의 깨어남의 어떻게를 설명할 수 있지만 오직 신앙만이 왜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 순간들 우리는 취약합니다. 우리의 가면은 떨어졌습니다. 우리의 심리적 방어는 무너졌습니다. 우리는 척하거나 합리화할 에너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취약함 속에서 우리는 가장 열려 있습니다. 젊은 사무엘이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은 밤의 고요함 속에서였습니다. 단순한 불면증과 신성한 부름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평화로서입니다. 불안한 불면증은 우리를 좌절시키고 안절부절 못하게 합니다. 신성한 깨어남은 비록 우리를 깨어있게 하더라도 종종 설명할 수 없는 평화, 마치 우리가 왕실의 알현실 앞에 있는 것과 같은 기대감과 함께합니다.
건강한 회의론을 가진 루이스는 우리에게 순진하지 말라고 격려했을 것이지만 또한 우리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설명해 버릴 정도로 회의적이지 말라고도 했을 것입니다. 질문은 내가 왜 깨어났는가? 가 아니라 주님, 제가 깨어났으니 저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이유, 이 밤의 만남의 첫 번째 목적은 아마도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아름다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친밀함을 갈망하시기 때문에 새벽 3시에 당신을 깨우십니다. 그분은 단지 당신의 일요일 공식 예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당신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CS. 루이스는 네 가지 사랑에서 우정의 사랑, 필리아를 가장 신성한 것 중 하나로 묘사합니다. 그것은 뭐라고? 너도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라고 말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그러한 너도 이 순간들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분께서 당신과 그분의 마음의 비밀을 나눌 수 있는 순간들 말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약속은 성경에서 가장 친밀한 초대 중 하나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새벽 3시에 깨어남은 당신 영혼의 문을 두드리는 그분의 손길의 부드러운 소리일 수 있습니다. 새벽은 가면 없는 세상입니다. 낮 동안 우리는 역할을 연기합니다. 우리는 전문가, 아버지, 어머니, 친구입니다. 그러나 새벽 3시에 우리는 단지 우리 자신입니다. 감정적인 화장 없이, 사회적인 인격 없이. 그리고 바로 그 진정한 사람, 그 벌거벗은 영혼을 하나님께서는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루이스는 그의 설교 영광의 무게에서 우리의 사회적 인격에 반대되는 우리의 진정한 인격에 대해 말합니다. 새벽은 진정한 인격의 시간입니다. 여기서의 기도는 연기가 아닙니다. 감동시킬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은 대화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의심, 우리의 두려움, 우리의 가장 깊은 기쁨을 쏟아낼 수 있는 정직한 대화이며 우리가 완전히 알려지고 완전히 사랑받는다는 것을 압니다. 예수님께서 군중을 떠나 외딴 곳으로 기도하러 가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밤의 고요함 속에 우리를 위한 외딴 곳을 만드십니다. 이것은 강제적인 디지털 금식입니다. 깨어났을 때 우리의 첫 반응은 종종 휴대폰을 집어들고 다시 소음 속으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새벽 3시에 유혹은 더 적습니다. 이것은 루이스가 말했던 현재의 독재로부터 자유로운 신성한 공간입니다. 그것은 명상적인 묵상을 위한 순간입니다. 물리적인 어둠은 영적인 깨달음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눈을 감고 우리는 시편 119편이 말하듯이 우리의 발을 비추는 하나님의 말씀의 등불을 향해 안으로 보도록 강요받습니다.
이러한 순간들 근처에 공책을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성한 속삭임, 통찰, 지시를 기록하십시오. 루이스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록하는 다작의 일기 작가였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당신의 개인적인 지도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친밀함만이 유일한 목적은 아닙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이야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통해 이야기하기 위해 당신을 깨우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두 번째 이유입니다. 밤의 중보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 세우고 계시는 보이지 않는 중보자들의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벽 3시에 다른 시간대에서 그분은 당신의 군대를 전투를 위해 깨우고 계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에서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라고 권고합니다. 중보는 역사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왜 새벽에일까요? 왜냐하면 영적인 긴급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각적인 기도 엄호가 필요한 하늘의 장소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투들이 있습니다. 악마의 편지에서 영적 전쟁에 대한 생생한 이해를 가진 C.S. 루이스는 우리가 혈과 육에 대항하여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실제 전쟁의 군인입니다. 그리고 때때로 우리의 장군께서는 성벽에 우리 초소에 서도록 우리를 깨우십니다. 이 중보의 짐은 영적인 은사입니다. 그것은 불안한 걱정이 아닙니다. 걱정은 수평적이며 문제에 초점을 맞춥니다. 중보의 짐은 수직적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해결책의 일부가 되기 위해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이끌어갑니다. 당신은 몇 년 동안 이야기하지 않은 사람의 이름이 마음에 떠오르며 깨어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기도하라는 부름입니다. 친구, 가족 또는 당신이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루이스는 우연이 종종 하나님께서 익명으로 일하시는 방식이라고 믿었습니다. 낯선 사람을 위해 기도하려는 그 충동은 당신이 이 생에서 결코 세부 사항을 알지 못할 기적에 당신이 참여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전 세계적인 위기, 자연재해, 중요한 역사적 순간 동안 중보자들을 깨우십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이스라엘을 위해 중보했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나라와 세상을 위해 틈에 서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 짐으로 깨어났을 때 간단한 의정서를 따르십시오. 하나님이 누구신지 인정하는 예배로 시작하십시오. 깨끗하게 자신을 드리기 위해 죄를 고백하십시오. 믿음으로 간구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응답에 대해 미리 감사하는 감사로 마치십시오. 당신은 우주에서 가장 중요한 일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밤의 중보에 대한 이 진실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당신의 침실은 단지 휴식의 장소가 아니라 전쟁 지휘소가 됩니다.
만약 밤의 중보자 군대의 일부가 되는 것에 대한 이 계시가 당신의 영을 불태웠다면, 만약 그것이 당신의 깨어남을 방해가 아니라 임명으로 보게 만들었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당신의 장군께 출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세상이 잠든 동안 경계하고 있는 전 세계적인 공동체에 합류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새벽 3시에 당신을 깨우시는 세 번째 깊이 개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영혼의 전환기를 통해 당신을 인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은 직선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련의 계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계절에서 다른 계절로 넘어가는 전환 기간은 종종 불안과 불편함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이러한 밤의 깨어남은 당신이 새로운 단계로 들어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역, 직업 변화, 관계의 끝, 다른 관계의 시작. 이러한 전환은 자연스러운 불안을 낳습니다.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낡은 것은 죽어가고 있고 새로운 것은 아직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불안은 종종 불면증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불안을 적으로 보는 대신 우리는 그것을 변화의 언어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에서 새롭고 의미 있는 무언가가 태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라고 말하지만 문맥이 중요합니다. 9절은 계속됩니다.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불안은 억제될 것이 아니라 기도로 변형될 것입니다. 이 밤의 불편함은 종종 우리의 안락한 영역을 벗어나라는 초대입니다. 아브라함이 우르의 안전을 떠나라는 부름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익숙한 안전을 떠나라는 부름을 받습니다. 루이스 자신의 개종은 이것의 한 예였습니다. 무신론의 익숙함을 떠나 그리스도에 알려지지 않고 요구가 많은 현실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적인 연금술을 하시는 것은 이러한 전환기 동안입니다. 그분은 고통, 불확실성, 고난을 취하시고 루이스가 고통의 문제에서 탐구했듯이 그것들을 우리의 성장을 위해 사용하십니다. 이것은 번영의 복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십자가의 복음이며 고통이 영광에 앞서고 낡은 자아의 죽음이 새로운 정체성의 탄생에 앞섭니다. 이러한 깨어남은 당신이 건널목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하나님의 상기입니다. 시편 23편은 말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삶의 전환기, 우리는 골짜기를 걷습니다. 그리고 새벽 3시에 어둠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속삭이십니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다면 이 새벽의 부름에 어떻게 응답해야 할까요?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는 디지털 반사에 저항하는 것입니다. 깨어났을 때 휴대폰을 집지 마십시오. 화면의 빛은 당신의 영적인 감수성과 잠을 죽일 것입니다. 대신 영적인 의정서를 가지십시오. 밤의 성소를 만드십시오. 침대 옆에 공책과 성경을 두십시오. 침묵 속에서 적극적인 경청을 실천하십시오. 물으십시오. 주님, 친밀함입니까? 중보입니까? 아니면 전환입니까? 당신 자신의 불안한 생각과 신성한 인도를 구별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은 비록 도전이 크더라도 평화를 가져옵니다. 불안의 음성은 혼란을 가져옵니다. 당신의 영혼의 일기를 사용하십시오. 당신이 느끼는 것, 듣는 것, 누구를 위해 기도하는지를 기록하십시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일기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강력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하십시오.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밤들이 있을 것입니다. 상관없습니다. 순종은 느낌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분의 임재 안에서 조용히 앉아있는 단순한 행위 자체가 기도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밤의 성도들의 교제의 일부라는 것을 아십시오. 전 세계적으로 다른 신자들이 같은 영과 교제하며 당신과 함께 깨어 있습니다. 저는 당신을 지금 이 공동체의 일부가 되도록 초대하고 싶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 자신의 밤의 깨어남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만약 그것이 당신을 부름에 응답하도록 영감을 주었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쓰십시오. 모든 아멘은 당신의 문을 두드리는 하나님께 대한 당신의 응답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모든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우리 모두를 연결하는 신앙의 모자이크를 만듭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중보의 짐을 가지고 있거나 어려운 전환기를 겪고 있고 기도가 필요하다면 부디 그것을 나누십시오. 우리가 서로를 위한 그 밤의 군대가 되어 조용한 시간에 기도로 서로를 지지합시다. 밤에 주님께서 고요함 속에서 여러분을 만나시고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